안녕하세요, 미니특공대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피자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감. 이게 아무 색깔 물감이나 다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섞을 판인데 제가 지금 섞을 판을 잊어버렸어요. 다 그 큰 그 있잖아요. 그, 네. 제 분홍 색깔 그걸 잊어버려가지고 종이에다가 할 거고요. 그리고 목공풀, 목공풀, 뭐 요런 이쑤시개 섞을 것이 되겠죠? 아, 그리고 물감 할 때 전 물감이 없, 물감 빨강 색깔이 잊어버려가지고 빨강 색깔이 필요한데 그래서 요거를 한번 준비해봤어요. 그리고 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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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스텔 이 두 가지 색상, 에? 일단 이것만 사용할 거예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속이 너무 쓰려가지고 엽떡을 지금 방금 엽떡을 먹어가지고. 그리고 햄토핑 이상하죠? 망했어요. 이렇게 햄토핑, 그리고 아, 옥수수 콘 토핑. 이거 제 출처예요. 비즈거든요. 근데 콘으로 사용했어요. 이거 굉장히 예뻐요, 사용하면. 제 출처예요. 꼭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천사점토. 전 이거를 사용하지 않을 거고 제가 원래 쓰던 걸 사용할 거예요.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나 그 파슬리 표현제가 필요합니다. 이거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단면도나 칼. 단면도나 칼도 필요합니다. 단면도 네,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천사점토에 황토색을 아주 연하게 염색시켜주세요. 음, 저번에 엄청 전 옛날에 쿠키를 만들려고 했나? 근데 이거는 쿠키 만들기에 너무 안 적합한 색깔이 아니어가지고 넣어놨는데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황토색을 염색시키면 되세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좀 밖에 소리는 양해 부탁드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서 티비를 봐가지고 이렇게 단면도로 간격을 좀 비슷하게 해주시면 좋겠죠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정리를 해주세요. 네, 망쳤습니다. 아, 네. 일단 망쳤고 그래도 한번 끝까지 해봐야 되겠죠. 아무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눌러주시고 약간 이상해요. 되게 많이. 약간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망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목공풀로 떼어줬지만 여기도 붙여줄 겸 이제 요 여기다가 살짝 목공풀을 짜주세요. 이렇게 붙여줬고 여기다가 또 짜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둥글게 나온 부분 있잖아요. 여기다가 하나씩 이렇게 붙여주세요. 어차피 투명해지니까 괜찮아요. 네, 이렇게. 어머, 안 보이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다 짜주신 다음에 햄 토핑을 해줄 건데 이렇게 크기에 맞는 거를 찾아가지고 이제 잘라주신 다음에 좀 얇게, 얇게 해야 예쁘겠죠? 너무 얇게 해도 이상한데 너무 두껍게 해도 아무튼 이렇게 해서 몇 개 잘랐는지 모르겠다. 아무튼 여기 있잖아요. 여기다가 목공풀 살짝 묻혀가지고 이런 식으로 투명해지니까 상관하지 마시고요. 이게 약간 이상해요. 이거 빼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, 어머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, 너무 이상해서 망친 것 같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섞을 것을 네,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목공풀을 짤 거예요. 목공풀을 거의 다 썼다. 어떡해. 이 정도 짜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흰 색깔을 목공풀은, 목공풀은 마르면 투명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흰 색깔을 짜서 다 섞어주셔야 돼요. 목공풀을 긁어서 흰 색깔을 만들어주세요. 골고루. 이게 눈에 안 보이잖아요. 흰 색깔이니까 목공풀도. 그래도 이렇게 마르고 나면 달라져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섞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가운데 이렇게 붙여주세요. 여기서 이제 또 못 믿으시고 어, 뒤로 가시는 분이 생기겠죠? 이상해서. 못 믿으셔도 돼요. 전 망쳤거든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햄 무리의 가운데, 가운데에 새똥을 이렇게 올려주세요. 새똥? 어, 이미지가 새똥 같아가지고 갑자기 새똥이 나왔네. 이렇게 해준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남겨주셔도 괜찮아요. 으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망쳤. 딱 누가 봐도 망치셨어. 마른 다음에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강색 물감을 짜주시는데 저는 빨강색 물감이 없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요. 어, 이걸 한번 섞어보려고요. 안 되겠죠, 당연히? 응? 어, 된다. 보이세요?
어, 근데 이 색깔로는 안 되는데. <laughs> 아무튼 일단 저건 놔두고 이제 어디 갔니? 아, 또 채색해줘야 되는데 깜빡했네. 괜찮아요. 채색 안 해도 예쁘니까. 요거를 핀셋이 있으면 좋은데 제가 핀셋이 서랍 뒤로 넘어가 버렸어요. 그래서 샐러드 파우더를 손으로 뜯어서 제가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조금씩 떼어서 하는 게 예쁘겠죠? 아무래도. 아무튼 조금 조금 올려야 되는데 전 또 마구마구 올렸죠. 그래서 또 망하겠죠. 슬퍼요. 아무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콘 토핑은 콘, 어, 이거 아닌데? 여기 있다. 콘 토핑, 이거 포도인데 이거 제 출처에 보라색 비즈 여기다가 올려주세요. 근데 뭔가 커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빼도록 할게요. 뭔가 안 어울려서. 네. 너무 안 어울리네요. 네, 이제 케첩을 올려줄 거예요. 저는 저번에 쓰던 게 다른 색 물감, 이렇게 빨간 색깔이 있어서 다행이네요. 네, 물감을 또 섞을 건데 이렇게 짜주세요. 많이 짜면 안 돼요. 많이 짜면 아까워서 이렇게 이거를 여기에 또 케첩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잘 섞어주세요. 되게 이상해 보이지만 이렇게 굳으면은 빨개져요. 굳으면. 그러니까 굳으면 되게 이뻐지거든요. 색깔이 되게 연하게 나오네요. 사실은 이렇진 않거든요. 좀 더 약간 진해요. 왜 얘를 으 어렵다. 이런 게 제가 제일 못하는 거거든요.
얘를 좀 굳혀야 돼요. 근데 전 지금 삼십 분 만에 후다닥 후다닥 에? 에? 어, 나가야 돼가지고 지금 영어 공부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네, 이상으로 어 뭐지? 이거 음, 피자빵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